예. 뭐야? 요이미야 vs 호드? 무조건 요이미야. 아니 이거 요이미야는 갈수록 버프밖에 안 준다니까 얘네들이? 어? 그들한테 저격당한다고? 아 그래? 그 호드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저는 요미 쓴다는 말이었어요. 네. 호드 뽑는 거보다는 야란 뽑는 게 낫겠죠? 좋겠죠? <laughs> 여기서 얘 라고 하면 이제 저 큰일 난다는 거죠? 본인이 원하시는 거 뽑으세요. 네. 근데 야란이 좋은 게 팩트인데? 라고 백돈 겉 연 걸찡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네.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오해 니은. 오! 뭐야 이거? 아 여긴가?
가자 체력 왜 저러나요?
아니. 헉? 이거 뭐야 이거? 모아둔 거야? 야 열받게 이것만 털고 가는 거 어때? 이 식량만 털고 나머지는 이제 얘가 다시 모아오도록. 그럼 그때 다시 털어, 털러 오는 거야. 어때? <laughs> 어, 맛있겠다! <laughs> 어, 야, 맛있다! 어, 여기 뒤에 고기 하나까지. 네, 싹 사. 다시 모아와. 음, 나 갈게.
아니 시옷비음 내 겨울잠 비축식량.
<laughs> 아! 아, 이거 뭐야? 화살표 방향 쪽? 이쪽이었거든, 그러면? 아, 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요놈, 요놈, <laughs> 요놈. 요놈. 어. 이거 하나가 더. 이게 낮에 잘 안 보여요. 낮에는 이렇게 푸르잖아요. 그래서 밤에서 봐야 돼요. 어? 아, 저기 있네. 아, 이 새끼 이거 여기 숨어 있었네. 요뇸.
요념.
나 저 없는데? 그냥 올라가면 되지, 그러면. 카자로 먹으면 돼요. 방랑자로 먹으면 돼요. 오케이. 아! 오케이, 딱 알았어. 아니, 풀키 안 쓰고 할 수 있음. 이거 지금 제가 머릿속에 생각한 빌드가 있거든요. 그대로 하면 돼요. 자, 여기서 먼저 여기로 갑니다. 이거 맞음. 네. 이렇게 먹으면 되죠?
오케이, 하는 방법 딱 알았어. 요걸 요렇게 하시면은, 예, 요게 나오죠? 요거 타고 가면 돼. 뭐야? 언제 백 찍었지? <laughs> 참, 예, 백 찍었습니다. 예. 야, 여기 어렵다 그랬냐? 로카팔라? 비슈다 쉬움. 그 바로 아래 채팅. 비슈다가 더 어려움. 뭐, 뭐 어쩌라는 거야? <laughs> 야, 예, 제가 하고 싶은데 할게요. 네. 여긴 지하부터 해야 되나? 그게 맞을 수도? 아, 지하 갈게. 어. 어, 뭐야? 여기 아니었나? 아, 여기. 아, 여기 뭐가 많네? 뭐야, 나 왜 전투신대 써줘, 이거? 뭐야, 이거 또 왜 안 써줘? 오케이. 뭐, 뭐임? 아니, 카메라가 지멋대로 움직여. 아니, 쟨 전투범이 왜 저래? 뭐임? 더 없는 것 같죠? 쟤야? 지금 쟤가 날 보고 어그로 끌린 거야? 뭐야? 이게 어디까지 올라와? 뭐야? 뭐, 뭐임? 이게 어디까지 가요? 한번 궁금한데? 야, 이거 설마 뚫고 올라가냐, 위로? <laughs> 그 하늘을 뜯는 두릴이다 그거 아니야? 자, 간다! <laughs> 자, 어디, 어디까지 가냐? 어, 간다!
여러분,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나로호 발사.
자, 과연 대기권을 뚫을 수 있나요? 자, 여기서, 자, 여기서, 여기서, 야, 뭐 점점 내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? <laughs> 저, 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 여기쯤? 아이고! 야, 이거 나로라 그러면 좀 그렇지 않냐? 야, 아무튼 로켓 추락! 예. 여기는 이제 더 이상 그 수메르가 아닌 것 같은데? 와, 이건 그냥 먹어야지. 어.
Good. 뭐야. 설마 아까 그 슬라임 한 마리 때문에 안 열리는 거니? <laughs> 자식. 귀엽네. 미안하다. <laughs> 방금 쪼개는 거 봐라. 무섭네 얘. 뭐야 이거. 야! 아까 그 뭐야 걔 데려와. 그 버선본 데려와. 그 올라가라 그래. 가서 뚫어서 여기 좀 나가게. 아 이거 뭐야 왜 안 밝아졌는데? 야, 하나만 밝아지면 되는데? 뭐, 뭐가, 뭐가 있는 건가 이쪽에? 어. 뭐야! 도움! 어. 아유, 자. <laughs> 아유, 잘못 열었어. 아니, 키오스크 매장으로 열어버렸잖아. 하프? 하프 아니면 너, 어, 너 밴. <laughs> 자, 볼까요? 자, 가시고요. 예. 오케이, good. 여기? 아! 아니, 이것도 저. 아, 야, 저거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거? 이 열쇠 이거, 그 눈동자 찾으면 되던가? <laughs> 누가 영도한 줄 알았네. 어? Good. <clears throat> 자, 과연? 제발 백 퍼센트! 수고.